여러분 안녕하세요. 섬마을입니다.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변화무쌍해서 이 상추를 씨앗을 뿌렸는데 웃자라 가지고 또 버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죠. 갑자기 개구리 뒷다리가 쑥 나오듯이 비가 오면 이렇게 금방 싹이 튼 아이들은 쭉쭉 자란답니다. 콩나물처럼요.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제 상추가 갑자기 밤 사이에 이렇게 되었습니다. 어제 비가 오고 그저께도 비가 왔습니다. 상추 씨앗 파종하고 한 3일이면 싹이 트죠. 그런데 비가 오는 바람에 이렇게 되었답니다. 상추는 싹이 트고 나서 꼭 햇빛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계속 비가 오다가 해가 뜨니까 이때다 하고 씨앗을 뿌렸는데 그만 또 비가 와가지고 이 지경이 되었는데요. 이제 오늘부터 며칠 동안은 해가 뜨고 또 다음 주 이틀 정도는 비가 온다고 합니다. 그때쯤 되면 이게 조금 더 자라 있을 거니까 상관없겠죠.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정상적이었는데 이렇게 웃자란 거 보이시죠? 밤사이에 이렇게 되었습니다. 제가 실내에다 넣어놨더니 밤에 바람도 치고 해야 되는데 실내에다 놓으니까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께 꼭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핀셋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이렇게 잡고 줄기를 쑥 집어넣어 주세요. 뿌리가 될 것이 지금 갑자기 쭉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살릴 수가 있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칸이 비어 있죠. 제가 여기 씨앗을 그냥 마구잡이로 뿌렸기 때문에 엄청 났었는데 어제 거의 다 뽑았습니다. 뽑고 지금 이렇게 한 개씩 남은 게 있는데 이렇게 뿌리가 작을 때 옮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좀 밑에 쪽을 잡고 쑥 뿌리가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요렇게 하시면 이식 성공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또 이렇게 조금씩 올라온 애들은 다시 들어가 하고 이렇게 밑으로 넣어주시면 되고, 이렇게 두 개씩 있는 애들을 뽑아 버리시고 이렇게 사실 씨앗이 너무 작아서 한 개씩 심기 어렵죠. 요즘에 발화율이 거의 99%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조금 자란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살짝 잡고 이렇게 살짝 집어넣고 흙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? 아직은 떡잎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 난 건 뽑아야 되겠군요. 지금 이렇게 있을 때 이게 훨씬 더 잘 자랐죠. 가에 있지만 그럴 때는 얘를 뽑아버리면 됩니다. 이렇게 필요 없는 거 뽑아버리시고 살짝 집어넣어 주시면 이제 해가 뜨기 때문에 잘 살겠죠? 씨앗을 파종하고 3일 후에는 싹이 트기 때문에 일기예보를 잘 보셔가지고 씨앗을 파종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좀 자리가 안 좋은 건 옮겨주시면 되고, 영상이 안 나오는군요. 이쪽은 이렇게 필요 없는 건 뽑아버리고 살짝 집어넣어주고, 제가 전에는 이 방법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돼버리면 다 베렸다고 판을 엎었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지 말고 이렇게 가끔가다 좀 괜찮은 거는 하나씩 놔두세요. 좀 간격이 떨어져 있는 건 나중에 옮겨 심으실 때 그냥 찢어 심기 하시면 되니까 놔주시면 되고, 이렇게 살짝 집어넣어 주시면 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간격을 조금 떼어서 심으면 한 칸에 두 개 있어도 상관없습니다. 지금은 이제 날씨가 가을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좀 어렵지만 가을에는 찢어 심기 해도 잘 산답니다. 이렇게 하나 뽑아버리고, 이렇게 웃자란 걸 살려줘야 되겠죠? 웃자라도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. 몽창 다 뽑지 말고 몇 개 정도는 남기셨다가 이렇게 빈자리에 이식하시면 됩니다. 이 핀셋이 여러모로 쓸모가 있더라고요. 많이 난 건 뽑을 수도 있고 이렇게 이식을 해도 되고, 사실 손으로 뽑기가 어렵습니다. 저기도 하나 비어있네요. 나중에 올라오기도 하는데 또 안 올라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자랄 때 같이 자라라고 이식을 해주면 좋습니다. 잘 보셨죠? 이제 씨앗 뿌려가지고 웃자라도 걱정하실 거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흙을 핀셋으로 건드렸으니까 심고 나서 살살 눌러주셔야 되겠죠. 이렇게 잘못 심어진 것들도 지금 뿌리가 잘 자라지 않았죠. 이렇게 뿌리를 잡고 끝에서부터 쭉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핀셋으로 꼭 다육이만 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잘 심어주시면 됩니다. 이 모종은 키우실 때 꼭 햇빛이 있는 곳에 두셔야 됩니다. 햇빛이 없으면 콩나물처럼 자랍니다. 이렇게, 아이고, 여기도 있네요. 자, 이렇게 심어 주었고요. 여러분도 이렇게 웃자란 거 있으면 이 핀셋 하나로 잘 심어 주시고, 이 핀셋은 약국 가도 팔고 있죠. 인터넷으로도 살 수 있고. 자, 이렇게 해서 상추 잘 심어 보시고, 이렇게 지금 이 상추가 이제 모종을 할 정도로 크려면 한 2, 3주 걸립니다, 여러분. 이제 날씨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다른데, 그래서 이렇게 씨앗을 뿌리면서 바로 모종을 사다 심으셔야 상추를 계속 드실 수 있으니까 이것만 믿고 계시지 말고 얼른 상추를 사다 심고, 이제 그 상추가 뜯어 먹을 정도가 되면 이 상추 씨앗 파종 한 개 모종 크기로 자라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추를 드실 수가 있겠죠. 겨울에도 상추는 심어서 드실 수 있고요. 지금 씨앗 파종 얼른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햇빛 좋은 곳에 놔두시고 겉흙이 마르면 얼른 물을 주시면 되겠죠.
상추가 여러 가지 섞어진 것도 있고 또 한 가지씩만 되어 있는 것도 하니까 파종하시고, 남은 씨앗은 잘 밀봉해서 지퍼백에 담아 가지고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기 바랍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